저의 신앙이 벌써 사십 년째입니다. 나이로 따지면 마흔 살인데요. 저는 열아홉 살 때 주님을 만났습니다. 교회 전도지 한 장이 나의 인생을 바꿔놓았습니다. 교회는, 교회에 나간 지 이 주부터 새벽 기도를 드렸습니다. 목사님께서 전교인 새벽 기도를 선포하셨는데 순종했습니다. 저는 새벽 기도를 통해 걸을 수 없는, 걸을 수 없을 정도로 머리에 심한 통증이 심했는데 새벽 기도를 통해서 나도 모르게 나았었습니다. 깨끗이 나음을 체험했죠. 그러던 어느 날부터는 귀신이 보이고 손바닥만한 귀신이 내 손을 타고 올라오고 창문에도 검은 물체가 붙어있고 집안에서 보이는 귀신들 때문에 잠을 청할 수도 없고 무서워서 성경책을 베개 삼아 주기도문을 하루에 몇 번씩 외우고 힘든 시간을 겪고 있었습니다. 주일날이 되어 예배드리는 한 권사님이 제 얼굴이 너무 창백하다며 무슨 일이 있느냐고 물어보셨어요. 기도 제목도 물어보셨습니다. 제가 귀신이 보여서 너무 힘들어요. 검은 빛을 자꾸 내 몸에 넣으려고 해요. 털어놨습니다. 권사님이 그런 일이 있으면 목사님을 찾아가서 상담하고 기도를 받아야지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런 생각조차도 못했습니다. 그 권사님이 부목사님과 전도사님을 부르셔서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모두 나를 위해 사십 일 새벽 작정 기도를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사십 일 동안 기도하는 가운데 지내는데 어느 날부터 귀신들이 보이지 않기 시작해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새벽 기도 가운데 제 마음에 소원이 있어 백 일 작정 하나님께 새벽 기도 서원 기도를 했습니다. 오십 일까지 잘 하다가 아는 언니들과 여름 휴가 이박 삼 일로 같이 가자 그 유혹에 휴가 간 곳에서 새벽 제단 쌓자 생각했지만 휴가 가서 백 일 기도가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그 뒤로 새벽 기도도, 새벽 예배도 안 나가게 됐습니다. 한 달이 가기 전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내 손목에 커다란 혹이 나 있었습니다. 그땐 정말 왜 내 손목에 큰 혹이 생겼는지 너무 무섭고 이게 가능한 일인가 두렵고 염려와 근심이 커져만 갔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내가 서원 기도를 중도에 포기하고 새벽 예배도 안 나가니 하나님이 노하셔서 벌을 주셨나 생각이 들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사-, 회개 사십 일 작정 새벽 제단을 드리기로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 죄송해서 손에 있는 혹 제거해 주세요. 차마 그 기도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십 일 마지막 날 새벽에 사도신경을 하고 찬송가 선한 목자 되신 주를 펼치는데 찬송가 찾는 순간에 손목에 혹이 감쪽같이 없어졌습니다. 저의 기쁨은 말로 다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가슴이 뜨겁고 벅찼습니다. 하나님은 진짜 계시네. 내 몸을 통해 입증해 주셨네. 산증거를 내 눈으로 보고 이게 꿈이 아니지, 환상은 아니지. 예배 시간에 손목을 만져보고 꼬집어 보기도 했습니다. 집에 와서 집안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기쁘고 신기한 이 일에 나가서 교회 언니들 집 앞 가게들 돌아다니며 내 손목에 혹이 생긴 것을 아는 분들에게 다 찾아가서 사십 일 오늘 마지막 새벽 기도 시간에 하나님이 고쳐주었어요 간증하며 다녔습니다.
나의 신앙의 가장 큰 영적 체험을 받았었습니다. 그때부터는 구원에 대한 의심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남편과 결혼할 때도 난 하나님께 꼭 주일 예배 드려야 한다고 다짐을 받았고 내 오른손목을 통해 하나님 살아계심을 얘기했었습니다. 남편은 믿지 못하는 듯 했지만 하나님이 내 몸을 통해 역사하신 그 귀한 빛으로 나를 품어주시고 치료하시고 고쳐주셔서 지금까지 살아온 삶 속에 환난 근심 많은 어려움이 닥쳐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새벽 기도를 통해 기도를 통해 위로받고 하나님의 영적 공급을 한없이 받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 참 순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한 고비를 넘어서면 또 한 고비가 있고 정말 하나님이 매일매일의 삶을 지켜주지 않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현재 남편은 주님을 영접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손이 남편의 일상 가운데 붙잡고 계심을 봅니다. 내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보다 더 크게 생명을 붙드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사랑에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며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남편은 건강했습니다. 구 년 전엔 십자인대 파열로 연골 손상 수술을 받은 적이 있고 일 년 전에 무릎 연골이 심하게 찢겨져서 수술하고 당뇨 전 단계에서 현재는 당뇨병 약을 먹고 있습니다. 내분비과 교수님이 당뇨약 먹으니 목에 뇌동맥 초음파 한번 찍어보자 했습니다. 예약일이 되어 초음파를 찍고 결과를 교수님께 들어 방으로 들어갔는데 갑자기 교수님이 남편에게 괜찮냐고 물어보시더니 초음파실로 뛰어들어갔습니다. 뭐가 잘못된 것 같다고 하셨죠. 순간 남편의 몸에 큰 문제가 생겼구나 직감했습니다. 교수님이 이런 경우는 처음 당하는 일이라 말을 못 잊으시며 오늘 뇌신경 교수님 꼭 만나고 가라며 오후 예약을 해주셨습니다. 왼쪽 뇌동맥 혈관이 꽉 막혀 있다며 초음파 사진을 보고 뇌신경과 교수님이 상담해 주실 거라 말씀하시는데 남편은 오진이 났겠지, 의사가 뭔가 잘못 판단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작년 십이월 십팔일 입원해서 엠알아이를 찍고 조영술을 하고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저는 조영술을 하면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 줄 알았습니다. 검사 결과는 참 참담했습니다. 앞쪽 왼쪽 뇌동맥, 오른쪽 머리 위쪽에 뇌동맥이 꽉 막혀 있다고 교수님은 현재 이런 상태면 언어장애, 안면마비, 반신불구 안 된 것이 대한민국을 통틀어 처음 본다며 이름을 부르고 손발을 올려보라 하는데 남편은 정말 멀쩡해 보이는 거예요. 전 그 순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계셨구나. 교수님이 이렇게 멀쩡한 것이 놀랍다며 머리 혈류 검사를 해보자고 했습니다. 혈류 검사 결과 뒤쪽 뇌동맥에서 앞쪽 머리 앞까지 혈류를 보내주고 있는데 계속 잘 유지해주는 것이 가장 큰 바람이라 했습니다. 수술도 몸이 마비 온다, 마비가 온 다음에 할 수 있다고, 수술을 해도 좋아지는 건 없다며 무리하지 않는 거, 스트레스 받지 않는 거, 약만 잘 복용하고 정말 기적 같은 일어날, 일어날 확률은 삼 퍼센트 미만이라고 전례상으로 없다는 교수님 말씀에 남편이 너무 힘들 것 같았습니다. 건강한 몸이라 생각했던 남편이 모든 검사 결과를 보고 얼마나 마음이 힘들까 생각하니 제 마음도 아팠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하나님이 당신을 붙들고 계셨습니다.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앞에 나갑시다. 하지만 거부하는 남편, 딸과 사위 손자도 할아버지 할머니와 교회 나가요. 일곱 살 손자가 할아버지를 위해 방에, 밤에 기도한다며 할아버지 앞에서 기도해도 남편의 마음은 꼼짝하지도 않았습니다. 새벽 기도 중 하나님께서 남편의 손을 잡고 사십 일 기도해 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준비 기도하고 순종하겠습니다. 삼, 사일이 지난 뒤에 남편이 잠들기가 힘들고 잠이 오지 않고 몸이 너무 힘들다고 토로했습니다. 나는 사람의 생각으로 어제 못 잤으니 오늘은 푹 잘 수 있을 거라 말하며 잠을 청하러 안방에 갔습니다. 남편은 거실에서 하고 저는 안방에서 잡니다. 남편은 무릎 스스로 자연스럽게 각자 각방을 쓰고 있는데요. 방에 들어와서 잠을 자려는 순간 하나님이 남편이 힘들다고 하는데 네가 잠을 자려고 하느냐며 빨리 나가서 남편 손잡고 기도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저에게 며칠 시간을 주면 제가 남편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남편한테 기도하는 게 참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안 되겠다, 하나님이 나에게 기도해 주라는데 내가 순종해야 되겠다 하고 밖으로 나갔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뜻이 있겠지 생각하고 남편에게 여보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하나님이 당신에게 지금 기도해 주라고 합니다. 말을 던졌더니 남편이 자리에서 일어나 의자에 앉아 손을 모으고 기도를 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순간 하나님은 내 생각을 뛰어넘어 일하고 계셨구나 하는 생각에 회개 기도하고 남편의 두 손을 잡고 기도했습니다. 기도 후 삼 일째 되는 날 왜 매일 기도에 물어서 내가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해 손잡고 사십 일 기도하라고 말씀하셔서 사십 일 기도할 겁니다. 남편은 불평하지 않고 기도합시다 하면 두 손을 모으고 순종해 주었습니다. 사십 일 작정은 이월 삼일에서 삼월 십삼일까지였지만 지금도 매일 남편과 손잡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기도가 끝나면 아멘 하는 남편을 보며 하나님 은혜가 너무 커서 제가 더 감사하고 은혜를 받습니다. 남편의 일상을 지켜주시는 주님의 큰 사랑에 감사하고 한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나의 생각과 마음을 초월하여 일하시기에 나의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앞쪽으로 내 등목이 다 막혀 있지만 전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내가 치유받은 것처럼 남편을 만져주셔서 치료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며 앞으로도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